지금 방금 형님께서 이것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 하도 바람이 불어가지고 고래기. 빼요? 열어놔요? 그냥 와요? 예, 알겠어요. 이거 확실하게 얘기하셔야지. 하도 문이 이제는 좀 낫겠지. 예! 예, 알겠어요. 이곳은 SK 화도주유소예요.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SK 화도주유소죠. 이곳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세차를 하실 경우에는 기름 유종 상관없이 삼만 원 이상 넣으시면 세차비가 오천 원이고요. 기름을 안 넣고 세차를 하실 경우 육천 원입니다. 하부 추가 시 천 원 추가이고요. 하부 세차 추가 그 기능은 그 염화칼슘이 차량 밑바닥에 잔뜩 묻을 때 밑바닥을 깨끗이 털어주는 역할을 하는 그 옵션이거든요. 옵션비는 천 원만 추가해 주시면 강력한 그 하부 쪽에 물줄기가 아주 그냥 세차게 이렇게 블랙 아이스가 차량 밑바닥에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것들을 전부 다, 다 떨어져 나가게끔 하는, 뭐 그렇게 다 떨어지진 않지만 거의 비대 역할을 하는 기능이에요. 레이, 모닝, 스파크, 마티즈 차량들은 기름을 넣으시나 안 넣으시나 사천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풀서비스 주유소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유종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기름을 넣어드려요. 음, 번거로운 일이 하나도 없거든요. 구독! 얼마나 드릴까요?
가득이요.
경유 가득이요?
네.
네, 경유 가득이요.